빨간색은 몇 개? 파란색은 몇 개? 이걸 어떻게 하지? 엑셀에서는 이런 기능이 있지? 데이터, 필터, 여기다 이걸 하나 주죠. Subtotal, subtotal. Subtotal은 이 grouping이 된 부분에 대한 합계를 내주는 거야. 그래서 만약 9번, 9번이 함수 번호가 9번이네. Sum이 요게 요 부분을 선택을 해주면은 지금 현재 상태는 42,550이란 말이야. 근데 이 수량에서 색 기준으로 필터를 한다. 빨간색으로 한다. 그럼 13,590이 됐고, 그 다음에 또 노란색으로 한다. 그럼 11,880. 역시 마찬가지. 요거 파란색 12,980. 요 정도밖에 안 되네. 함수가 없어. 정의하고 싶다면은 이렇게 해야 되겠지? 빨강, 빨강은 sum if, range는 이거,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빨강이라고 해줘야 되겠네. 파랑, 노랑. 그래서 쭉 훑으면 이렇게 되네.
이렇게 해서는 되네. 이렇게 천장 이렇게 해야 되네. 이런 거 없이 색깔만 넣고 여기다가 VBA로 user defined function UDF UDF 함수를 하나 만들면 되겠다. 요걸 하나 만들어 보자. 아이, 여기 구차스럽잖아. 이게 뭐야? 어우, 지저분해. 여기다가도 또 적어야 되고. 응? 필터도 여기 있는데 뭐 워터 필터도 이것도 번거롭고, 요렇게 딱 하고 싶은데 말이야. 응? 그러면 딱 하고 싶으면 만들면 되는 거야. 이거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서 버틸 수 있으면 그냥 버티는 거고, 에이 싫어, 나는 이렇게 할 거야. 깔끔하게 다 없애고, 좋아, 다 없애고 만들어 보자고. VBA도 쉽게 접근해야지. 수식과 함수하는 초보들도 어떻게 접근을 쉽게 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살살 꼬드겨 봐야 되겠어. 너무 어려운 것만 하면은 억장이 막혀서 들어오질 않으니까. 자, 요거 수식과 함수 하는데 여기서 조금만 노력하면 이렇게 된다 하는 것을 해야지, 자꾸 해야 돼. 수식과 함수를 해서 여기로 jump up을 시켜야지. 새로운 거를 싫어한단 말이야. 변화를 싫어해. 변화를 자꾸 해야 되는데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봐. 여기다 이제 함수를 넣을 거야. 넣는데 조건이 뭐가 필요해? 뭔 정보를 함수한테 전달해야 될 것 같아? 여기 바탕색을 전달해 줘야 되겠지. 응? 바탕색을 전달해 주고, 그 다음에 요 범위를 전달해 줘야 되겠지. 그지? 요 범위 하나, 그 다음에 요 바탕색 둘, 요 두 개 정보만 전달하면 돼. 매개 변수로. 그리고 그럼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 순환을 해야 되겠지. 요 각 셀을 순환을 쫙 한단 말이야. 순환을. For next, 뭐, for에서 넥스트라든가 무슨 순환물, 뭐 어떤 거 적당한 순환물을 골라가지고 순환을 시키면 되지. 그럼 여기서 따지는 건 딱 하나야. 따지는 건 딱 하나야. 여기에 바탕색이 각 막 순환을 하면서 요 셀마다 순환을 하면서 여기서 이제 작업을 어떤 작업을 하면 되느냐면 말이야. 여기에서 요놈 바탕색이 요놈 바탕색이 요놈 바탕색하고 같냐? 물어보는 거야. 같다? 그러면 합치면 되는 거지. 그러면 변수 여기다 하나 합계를 낼 변수 하나 정해두고 이 변수에다가 계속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고서 함수의 결과는 요 변수 값을 돌려주면 되는 거란 말이야.
너무 쉽지. 이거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하고 폼 나오고 이거 수식 골 싸매고 해봐. 이거 복잡하기만 하지. 수식에다가 쏟는 정성이면 VBA 쉽게 접근한다니까. 응? 모듈 시트는 일반 모듈 시트를 쓰는 거야. 여기 일반 모듈 시트 이건데 여기다 뭐 계속해서 계속해서 procedure를 작성을 해도 되지. 딴 procedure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계속 여기다 작성을 해도 돼. Function을 작성을 해도 되는데 이왕이면 새 모듈 시트에다가 하자. 여기 프로젝트 탐색기에다가 여기 가서 여기다가 여기 지금 모듈 시트가 쭉 일반 모듈 시트야. 요게 그 다음에 저 클래스 모듈 시트, 워크시트가 갖고 있는 건 각자 여기 워크시트 개체가 갖고 있지. 근데 요거는 잊어먹고 여기다가 이 일반 모듈 시트에다가 하나 삽입을 하자. 새 걸로 모듈 시트 하나, 여기 새로 모듈 시트 하나가 들어왔어. 여기 하나가 열렸지, 새 것이. 여기다 이 항상 프로그래밍에서나 수식과 함수에서나 이름을 잘 지어주는 게 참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응? 우리 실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잖아. 이름을 잘 지어줘야지. 그지? 그리고 이름을 좀 보기 좋게 지어주자. 모듈 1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mod sum by color라고 할까? 자기가 좋아하는 식별하기 좋은 이름으로 지어주면 되고 sum by color로 했어. 자, 요건 이제 지워버리고 요게 이제 그 해당 모듈 시트야. 여기다가 function이야. sub procedure가 아니고 sum by color라고 할까? 그게 좋겠다. 그 다음에 r target, target range 개체지. R color, color도 요것도 range 개체 셀을 그냥 그대로 받으면 돼. 색상 번호를 받는 것보다는 이거 범위를 그대로 받는 게 좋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된 거야. 이제 여기다 이제 작성을 하면 되지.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걸 전달하고 타겟은 타겟, 작업 타겟이야. 작업 대상 타겟이지. 요걸 전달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함수가 작성되고 요거를 색상이 있는 셀을 전달하는 거지. 색상 값을 전달하지 말고 색상 값을 또 알려면 복잡하니까 그냥 이 셀을 그냥 전달해 버려요. 그러니까 셀도 하나 range니까 range를 전달한 거야. 그러니까 두 개에 하나 range 개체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큰 여러 개 셀로 구성이 된 작업 대상이 되는 타겟이 되는 range 요거 두 개를 전달한 거야. 네가 알아서 내가 두 개 줄 테니까 내가 요 색상이 들어있는 셀을 줬으니까 요 색상에 맞는 것을 골라서 합계를 내줘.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dim rx as range, 요거는 순환을 하기 위한 순환 변수야. 응? 그래서 for each rx in r target cells 그래. 그 다음에 순환문 닫아. next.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요걸 순환을 쭉 해나간단 말이야. 그러면서 순환할 때마다 요거를 rx에다 담는, rx 순환 변수에다가 담는 거야. 다시 또 다음 순환 가면 요게 되고 또 다음 순환 가면 요게 되고. 변수는 뭐야? 항상 새로운 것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잖아. 집을 바꿔 이 메모리상에 요번 순환할 땐 요걸 사용하겠다. 그 다음에 순환할 땐 요걸 사용하겠다. 그 차례대로 쭉 이게 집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집이 RX라는 집이 하나 있잖아. 메모리상에. 집 속에 주인이 바뀌는 거지. 계속 바뀌어 들어오는 거야. 합계를 낼 수 있는 변수. dim l sum이라고 하자. as long 값으로. Integer 값으로 너무 작으니까 이거 합계가 되면은 이제 숫자가 커지니까. 그 다음에 if rx interior color index는 여기서 r 칼라, 여기 매개 변수로 전달된 거 있지. r 칼라의 interior의 color index then lsum equal lsum 플러스 rx. 오케이, end if. 끝난 거야. 끝난 거야. 그리고 여기서 함수 값을 어떻게 돌려주느냐? sum 함수명에다가 equal lsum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간단해? 간단하지. 자, 여기도 자, 여기서 sum by color 해서 첫째 매개 변수는 이걸 주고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이거 F4 그래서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칼라 셀은 칼라를 갖고 있는 셀 요거는 이렇게 기준이 조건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 이게 에러가 났네. 뭐가 잘못했지? 여기 다 바보같이 했구만. 요거 spell이 틀렸네. 타겟인데 여기 R이 T를 줘야 되지, 바보야. 자, 오케이, 됐어. 다시 다시 엔터.
F9 키를 누르면 이쪽이 전부 랜덤 값이니까 값이 바뀌지. 하여튼 간에. 그래서 F9 키를 누르면 계속 바뀐다. 그래서 그 요새 땡긴다. 땡겨 내린다. 오케이. 똑같네. 그런데 이게 왜 틀리지? 얘하고 왜 틀리지? 왜 틀리지? 어느 게 맞는 거야? 이게 맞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내려오서. 얼마니? 39,480. 이거 얼마니? 39,800, 480. 이게 맞네? 이거 맞잖아. 이거 뭐 주소를 잘못 줬구만. 보자. 뭘 잘못 줬어? 이게 왜 이게 상대 주소냐고. 응? 어이구, 참. 절대 주소가 돼야지. 멍청아. 자, 엔터. 그래서 다시 당기자. 똑같다. 똑같지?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똑같아. 잘 됐네. 그 편리하잖아. 그 이거 필요 없잖아, 이제. 이거 필요 없어. 응? 오케이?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뭔가 좀 틀릿한 게 있어. 좀 안 좋은 게 있어. 바로 요거야. 지금 여기서 이게 순환할 때마다 이게 결국은 이게 속성 가져오고 거기서 속성이 개체가 되고 개체에서 다시 또 속성을 가져오고 이거 다 계산하는 거란 말이야. 여기도 지금 계산 계속 하는 거야. 이렇게 계산하는데 요거 RX에 대한 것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 R 칼라 있잖아. 여기 요거 R 칼라, 저 칼라 색상이 있는 범위를 이제 매개 변수로 전달받았잖아. 여기에서 이거를 계속 여기서 이렇게 계산 계속 순환문을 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한다는 것은 바보짓이지. 여기서 요거를 변수를 하나 만들어야 돼. 자, dim i 칼라로 해가지고 as integer로 해가지고, 그래서 i 칼라는 r 칼라의 인테리어의 칼라 인덱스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거를 i 칼라로 주는 게 바람직한 방법이지. 응? 변수 사용하는 게 이게 편리하다 이거야. 효율적이고. 여기서 지금 여기 한 번 계산하면 끝났잖아. 이렇게 한 번 계산해 가지고 i 칼라 변수에다 값을 담아 놨으니까 그냥 여기서 요거 하나만 계속 같은 integer 값만 이렇게 계속 비교하면 되니까 계산이 빨라지지. 응? 요게 정상적인 방법이야. 아까 그거는 초보가 작성하면 그렇게 하겠지.
좀 내공이 쌓이면 요거 변수 사용을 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귀찮아 보이지 이게. 근데 이게 귀찮은 게 아니지. 응? 여기서 한번 값을 한번 받아 놓으면 그거 가지고 계속, 계속 사용하면 되는 거니까. 다시 이걸 다시 한번 해볼까? 되나? 맞지? 응, 마찬가지지. 오케이.